왜 아예 동네방네 광고라도 때리고 다니지 그러냐.
돼지 새끼라고. 이번에 또 뭡니까? 뭐 하자는 거냐고요? 분명히 마지막이라고 했죠. 분명히 삼 킬로그램만 빼면 끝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상황이 좀 그렇게.
상황은 무슨... 여자친구 없는 게 살 때문이에요? 여자친구 없는 게 살쪄서 그런 거냐고요? 도대체 누구 생각이에요? 도대체 누구 대가리에서 나온 거냐고요?
누구냐 해봐야 네 신분 아는 사람은 이 지구상에 셋밖에 다더니.
과장님이요? 아니면 고추장이에요?
이런 싸가지 없는 새끼. 고국장이 내 친구지 네 친구야? 위아래 없이 까드는 게 이게 라고 한 십 년 같이 굴러먹더만.
돼지 새끼. 진짜 돼지 새끼 다 됐네. 저 못합니다. 약속대로 해주세요. 근데 네가 원래 돼지 새끼였다는 걸 알면 애들이 어떻게 하려나.
누구나 한 번쯤 다 느끼는 세상 참 좁다는 사실. 다신 그럴 일 없을 것 같아도 결국 돌고 도는 인연.
바쁜 현대인들에게 운동은 필수죠. 아, 날씨 꾸물꾸물하네. 아, 오늘 하루도 열심히 운동했습니다. 땀이 많이 나네. 샤워는 집에 가서. 원래 음료수 마셨었는데 크, 운동 끝나고 프로틴. 아, 각오가 돼 있다 이 말이죠. 아, 근데 이거 가격이, 프로틴 써있는 거 가격이 너무 비싸더라고. 그래서 원 플러스 원으로 샀지. 근육도 없는데 이거 먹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시원하네요.
저녁에 샐러드를 먹고 하나도 안 먹었거든요. 몸에 힘이 없어 진짜. 그거 저녁 하나 안 먹었다고 이렇게 힘이 빠질 수가 있나 싶기도 한데 뭐 어쩔 수 없죠. 일단 약간 배고픔에 익숙해져야 되기 때문에 이런 좀 배고픈 상황을 즐기려고 합니다. 내일도 풀떼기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et's go. 아, 오늘 저녁 랍스터 그리고 요구르트. 지금 거의 여덟 시가 다 돼서 퇴근을 하는데 어, 엄청 배고픕니다. 그래도 살을 빼야 된다는 집념으로 이렇게 좀 빠진 것 같나? 아직 멀었어요. 빠졌나? 맛이 좀 특이하네.
I love the way my body's moving to the beat. I love the way you're slowly getting close to me. I love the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아, 살도 뺄 겸 해가지고 동네 뒷산 왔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등산이 다이어트엔 최고죠. 아, 한번 오늘 제대로 한번 지방 불태워 보겠습니다. 동네 근처에 동네 근처에 산이 있다는 거는 되게 큰 복인 것 같습니다.
가뿐하게 산에 올라갔다 왔습니다. 네, 지금 내려가는 길이고 올라가는데 한 이삼십 분 걸렸나? 네, 뭐 대단한 건 아닌데 엄청 개운합니다. 어, 등산 안 해봤던 사람들은 한 번쯤은 이제 동네 낮은 산 한번 갔다 오는 것도 어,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연어 다이어트를, 아, 곰 다이어트를 한 주간 진행을 해봤는데, 어, 일단 중요한 건 그건 것 같아요. 뭐 곰 다이어트라든 뭐가 됐든 간에 일단 내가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면서 최대한 조금 먹으려고 최대한 운동을 많이 하려고 하는 그런 뭔가의 노력, 좀 배고픈 공복 상태로 오래 유지하는 시간이 평소보다는 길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저번에 이제 인바디 결과를 보여드렸었는데, 어, 트레이너 하는 제 아는 동생이 이제 얘기를 하더라고요. 좀 내장지방 구라고 써 있었는데, 어, 그거, 그게 제일 높은 거다. 이거 엄청 심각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밥은 일단 저는 밥 양을 조금만 먹으려고 노력했는데, 어, 밥은 그냥 한 공기 정도? 거기 그거보다 좀 적으면 사분의 삼 공기 정도는 좀 먹어야 운동할 때도 힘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탄수화물 먹으면 아예 안 되는 줄 알았는데 밥을 좀 먹으라 해가지고 이제 주위 사람들의 조언을 많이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하여튼 그렇게 해서 한 주 동안 몇 킬로가 빠졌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을 쟀었는데 인바디 할 때는 팔십삼 점 몇 육이었나? 하여튼 그렇고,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이제 여기서 쟀을 때는 팔십육 점 몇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팔십육보다 적은지 팔십삼보다 적은지 한번 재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의 뭐 이 킬로그램 정도 빠졌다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어쨌든 좀 그동안, 어, 불었던 살이 좀 빠졌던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한 헬스장 가서 러닝 이 킬로그램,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달렸었는데, 아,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 정도 제 체중이나 그런 걸 봤을 때 그 정도가 이제 살 빠지기 시작하는 시작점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목표를 좀 더 해가지고 오 킬로그램 정도 매일 달리기로 좀 목표를 정했습니다. 제가 골라둔 다이어트 방법 중에 하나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만 안 걸리면 됩니다. 저녁 굶기 다이어트, 그리고 삼겹살 다이어트, 지중해식 다이어트, 걸그룹 다이어트, 과일 다이어트, 닭가슴살 다이어트.
이월 십일일이니까 이 번을 이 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이 번 가자. 어, 안 돼. 어, 어디까지 가? 과일 다이어트. 아, 괜찮습니다. 과일 다이어트. 과일을 먹으면서 좀 건강하게 살을 빼는 그런 다이어트인데, 여러 가지 과일들로 배 채우면서 살 한번 지대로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